안녕하세요. 파치리스 가이오가의 파치리스입니다. 오늘은 바로 포켓몬 제품 리뷰와 2개월 동안 영상을 쉰 이유에 대해 해명을 하려 합니다. 먼저 해명부터 하자면 귀찮아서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편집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진짜 너무 피곤하고 귀찮거든요. 그리고 저는 공부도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2개월 동안 영상을 미뤘습니다. 그리고 오늘 해볼 리뷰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명탐정 피카츄 hi hat 카페입니다. 이렇게 피카츄와 로파파가 그려져 있고 이거는 내돈내산이어서 PPL은 아닙니다. 박스 뒷면을 보기 전에 328p 쓰고 6세 이상 사용 가능이네요. 그리고 여기에 피카츄와 로파파가 있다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페가 있는데 커피를 마시는 것 같네요. 영화에서도 피카츄가 커피를 마시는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면 선반을 누르면 컵이 떨어지는 기믹이 연출될 수 있군요. 그리고 여기 내용이 이건 뭐였지? 노공룡, 마임맨, 이거는 피카츄 사무실, 그리고 큰 피카츄가 있었는데 피카츄 사무실만 옆에 있었고 나머지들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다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성비가 좀 이것보다는 안 좋아서 그냥 이걸 샀고요. 그리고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뜯는 거야? 씨. 이렇게 박스를 모두 깠고요. 이렇게 설명서와 이렇게 봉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넘겨서 먼저 무슨 봉지냐? 1번 봉지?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 이거랑 이건 뭐지? 이거 꺼내고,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그냥 모두 조립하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거 하나 만드는 것도 힘든데 나중에 카페는 어떻게 만들어야 하지? 그래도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요. 먼저 로파파. 일단 포켓몬스터에 나온 외형과 조금 비슷합니다. 근데 이거 뭐야? 누가 또 칠하다가 또 칠하다 말았나? 어? 아니 이것도 뭐야? 이것도 칠하다 말했네. 응? 뭔가 퀄리티가 좋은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땐 일단 좋긴 합니다. 그리고 피카츄 너무 살이 없는데 뼈다귀가 좀 많이 보이는 피카츄인데 그래도 뭐 얼굴이 나름 귀엽게 표현됐네요. 됐습니다. 이제 또 카페를 만들어야 하는데 정말 짜증나는군요.